딱 처음 갔을 때 다 약간 되게 조용, 저 갔을 땐 너무 조용하고 <laughs> 서로 낯가리고, 그래서 저는 약간 되게 쩌리처럼 옆에 있고, 나는 이거 곡을 집에서 다 연습해 왔는데 난 아무도 봐주지 않고. <laughs>
그때는 제가 완성이 안 되면 촬영을 안 했거든요. 만약에 주희가 그때 있었으면 Forever Young 촬영 못 갔어.
전 아마 나갔겠죠.
그렇게 계속해서 언니도 나갔을 거야.
<laughs> 같이 나갔겠죠. <laughs>
웰컴. 저는 마마무의 힙을 처음 연습했는데 그냥 그때 세 시간 연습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노래를 계속 틀고 계속 쳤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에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 <laughs> 심지어 끝나고 맥주도 마셨는데도 일 킬로그램가 빠져 있어가지고 여기 좀 빡센 팀이구나. <laughs> 음, 그랬는데 어, 지금이랑은 조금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때 그 당시엔 좀 힘들었었다. 네. <laughs>
제대로 참여했던 거는 가인의 파라다이스 로스트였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딱 처음 영상을 받았는데 난 되게 상큼하고 되게 귀여운 케이팝 아이돌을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너무 막 처음 곡이 막 바닥을 너무 막 기고 막 너무 섹시한 그런 곡이어가지고 어 되게 걱정을 하고 갔었는데 또 되게 잘 알려주고 그랬어서 무사히 하기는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무릎이 되게 많이 갈려서 <laughs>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너무 싫어. 너무 <laughs> 아직도 점점 관절이 안 좋아져가지고 여전히 싫어합니다.
이 영상 찍는 기준으로 가장 마지막에 들어온 멤버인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당시에 누드를 이렇게 맡게 됐었고 머리가 노란색 머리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정말 컨셉도 우연하게 잘 맞았고 제가 들어갔을 시점도 너무 괜찮았던 시점에서 안무도 조금 알고 있던 찰나여가지고 되게 빠르게 연습하고 첫 영상으로 찍었는데 결과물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Forever Young 이거 블랙핑크 Forever Young 했었어요. 어, 어땠어요? 조금 어색했어요. 제가 그 외국에서 이렇게 막 힙합하고 프리스타일 막 하는 그런 곳에서 이렇게 하다가 막 이런 거 하다가 아, 갑자기
누가 보면 외국 이십 년 산 것 같아.
이런 거 하다가 에다가 어, 한국에 왔는데 갑자기 다혜 언니도 동작 안 맞는다고 한번 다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 다혜 아 이게 어렵다.
주희 다시!
그리고 유은이랑 그 향유도 같이 했었는데 유은이도 조금 조용한 편이고 향유도 조용한 편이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속으로 아 어떡하지? 난 내 본 모습 못 보여줬는데 아직까지. 그래서 그때 약간은 친해졌나? 잘 확신이 안 섰어요.
피에스타. 피에스타를 삼 개월을 연습했어요. 어, 리더로서 제일 힘든 건 피에스타였어요. 피에스타 그 열한 명의 인원이 모이기가 어려워서 다 유닛별로 연습을 했는데 그때마다 저는 항상 갔어야 됐으니까 뭐 세 명 연습하는데 가고 다섯 명 연습하는데 가고 그때 또 민정이가 또 멀리 있었나? 그래가지고 민정이만 또 따로 불러서 또 한 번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든 영상이어서 리더로서 힘든 건 피에스타인 것 같아요.
저도 피에스타. 왜냐면 목을 다쳤어요, 그때. <laughs> 그래서 저의 인생에 아주 큰 그 업적을 남긴 곡이 피에스타입니다. 그 이후로 저의 목은 어, it's not same. Yeah.
저는 카라. 요거, 요거, 요거. <laughs> 미스터, 미스터. 팔자 돌려야 되는데 팔자가 안 돌려지고 <laughs> 네 명이 있었는데 네 명 다 안 맞고. 그죠?
맞아. 힘들었어.
솔직히 언니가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어, 언니 힘들고 나도 힘들고 주연이도 저기 힘들고.
뭐 별로. 근데 다 잘했어.
근데 그때 완전 쇼케이스 보시면 그 망한 게 딱 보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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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아, 워너비. 워너비가 진짜 어려웠던 거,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왜, 왜 힘들었지? 일단은 계속 강강강강이어가지고 그냥 숨 쉴 틈도 없었고 그냥 끝나고 표정 보면 다 뭔가 지쳐있고 눈 풀리고 헥헥대고 그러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었어요.
음. 저는 그 청하임 <laughs> Stay Tonight이 다른 거는 뭐 이제 군무라서 어렵다거나 이런 거였는데 Stay Tonight은 그 바, 또 바닥을 기는 게 많았는데 바닥에 무릎을 또 많이 써야 되고 내가 화면에 잡히지 않지만 거기서 또 열심히 막 바닥에서 뭔가를 계속 해야 되는 게 뭐 되게 힘들고 또 무릎도 되게 막 아프고 막 그래서 <laughs> 그게 또 이제 막 쉬지 않고 뭔가 이렇게 되게 바쁘게 또 촬영했던 것도 있어가지고 되돌아보면은 그랬던 것 같고, 또 그래서 그 곡 이후로 유독 제가 그 파트 정할 때 최대한 바닥 안 하는 거, 막 무릎 안 쓰는 거를 엄청 열심히 찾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근데 나, 나는 Stay Tonight이 최애예요. <laughs> 왜냐면 이제 제가 이렇게 어 뭔가 tyongeee 버전을 하자라고 처음 시작했던 게 아마 Stay Tonight을 기점으로 좀 tyongeee 버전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 곡을 너무 하고 싶어서 이제 멤버들한테 어 혹시 이거 나 센터로 해서 같이 해줄 수 있느냐 해가지고 이제 그때 멤버들 해줬는데 그때 뭔가 의상도 이뻤고 화장도 이뻤고 하나 아쉬운 거는 그때는 우리가 뭔가 스튜디오를 예약해서 막 엄청 좋은 스튜디오를 예약해서 했던 시절도 아니었고 그냥 폰으로 촬영을 했던 시절이어서 만약 그때 그 이제 뭔가 그 젊음과 그때 그 비주얼과 그 에너지를 이제 더 좋은 스튜디오와 좋은 카메라에서 했다면 진짜 잘 나왔겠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최애 영상은 Stay Tonight인 것 같아요.
저는 최애영 휘파람 리믹스.
최근에 연습한 것 중에서 가장 굴리기도 했고 거울 보면서 조금 조금 틀어지는 거 있으면 노래 끊고 다시 맞추고 카운트로 맞추고 동선 맞추고 느낌 맞추고 좀 많이 많이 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그 핑크펌킨 들어오시면 첫 번째 영상으로 제일 먼저 뜨는 영상으로 휘파람을 지금 해놨어요. 네. 그래서 그거 지금 조회수 그래서 꽤 많이 나왔어요. 한 이천 개 나왔던데. 이천 뷰 나왔다. 편집자로서 최애는 넥스트 레벨. 어. 그때 우리 카메라 감독님의 그 피드백도 진짜 많이 받았었고 구성이 되게 많았었어. 촬영본 원본을 보니까. 그래서 또 그거 하나하나 다 살리려고 나도 많이 욕심부렸고.
이십이 년도 서스스 때 사전 녹화했었던 식스틴 샷? 그게 제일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그 두 번 찍었는데 두 번 중에 그게 더 발전된 게 느껴져가지고.
네. 그때 뭔가 음, 몸이 배가 너무 보이고 막 그랬어가지고 두 번째 찍은 게 춤도 마지막 부분도 제일 만, 만족스러웠고 마지막 부분에 안무가 좀 변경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마지막 부분도 깔끔하고 그래가지고 제일 괜찮았었습니다.
저도 이십이 년에 서스스 때 했던 것 중에 원더걸스 Tell Me가 마음에 드는데 <laughs> 왜, 왜? 원더걸스, 원래 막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너무 원더걸스 너무 좋아하고 막 선미를 너무 좋아해서 맨날 집에서 선미 파트 연습하고 했는데 그 첫 번째 그 이렇게 살랑살랑 추는 거가 센터에서 <laughs> 서가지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내가 좋아하는 원더걸스 춤을 추는데 또 얼굴도 좀 마음에 들게 나오고 그래가지고 계속 좀 많이 보는 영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결혼식 영상? 그거 보면서 울었거든요. 왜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없는데 되게 유은 언니 결혼식인데 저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걸 보면서 어디서 울고 있는 나를 보면서 이게 뭐지?
본인이
되게 아무래도 그때는 또 팀 영상도 몇 번 찍고 했는 찰나의 그 영상을 보니까 되게 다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느껴졌나 봐요. 그래서 눈물 나더라고요. 집에서 나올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수아도 나중에 결혼식 하면 축무 같은 거 할 생각?
겨, 결혼을 할까요? <laughs>
저 핑크베놈. 전날 이십사 일에 버스킹을 하고 뒤풀이까지 하고 이제 열 시에 끝났어요. 그러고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모여서 촬영한 거예요. 다음날 아침에 촬영한 거라서 꽤 체력적으로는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지금 영상 보니까 표정을 아무것도 안 했더라고. 어, 표정을 아무것도 안 했어서 그게 제일 아쉬워요.
음. 나는 엔시티의 Kick It. 조회수가 계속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유일하게 몇 번 안 돌려보는 영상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좀 못했어요. 오그라들어. <laughs>
저는 Forever Young. <laughs> 못 보겠어요. 진짜 다시 못 보겠어요. 진짜 잘한 파트는 진짜 프리스타일 하는 거 잘했어. 그 말고는 완전 어, 오그라들어서 못 보겠어요.
열심히 이제 생각해 봤는데 그, 그 곡이 아닌 걸 찾아보려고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전 태민의 무브가 정말, 왜냐면 다른 곡은 제가 한 세네 번은 또 되게 내 영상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세네 번은 보는데 그건 정말 단 한 번도 다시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너무 아쉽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약간 그런 끈적한 곡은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기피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인터뷰를 찍는 기점으로 세 번째 촬영을 했던 찰나인데 촬영이 아쉬웠다기보다 공간이 아쉬웠어요, 이게. <laughs> 공간이 이게 어떤 곳은 보통 선불로 다 협의를 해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떤 곳은 후불로 뭔가 추가 비용을 계속 막 붙이게 하고 그리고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전화 와서 뭐 얘기도 하고 비용 얘기도 하고 뭔가 자꾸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예를 들어 한 시간을 빌렸다면 거의 이십 분 정도? 사분의 삼이 연습을 하고 사분의 일 정도는 연습을 못했던 경우가 있었던지라 조금 그런 부분들이 아쉬웠죠. 뭔가 더 소통을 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select을 잘못했던 건지 장소를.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음에는 좀 더 checking을 잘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거기 어디, 어디예요? 근데 거기가?
어, 홍대에 있었는데 참 아쉽네요. 음. 음, 일단 유튜브로 영상 같은 거, 댄스 영상 많이 찍는 거 그걸 기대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솔직히 일반인이 버스킹 이런 걸 하려면 뭔가 준비할 것도 많고 팀 구성할 것도 많고 한데 여기 제가 입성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진행이 됐던 터라 저도 거기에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고 어, 마지막은 약간 큰 무대 같은 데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양시에서 <laughs> 뭔가 지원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야, 야망, 야망. <laughs> 야망, 야망.
저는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도에 했던 서스스가 제일 기억 많이 남았어요. 그때는 처음 한 거여가지고 어, 리허설도 직접 하루 전날에 하러 가고, 근데 당일에 그 대관이 안 됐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힘들게 다시 컨택하고 했었던 게 기억이 남았어요. 다들 그리고 그 당시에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공연 당일에 옷도 많이 갈아입고, 근데 시간도 촉박해가지고 다들 좀 힘들어한 것도 있었는데 팬분이 처음으로 선물도 주셔가지고 그때 좀 감동이었습니다.
어, 선물이 뭐였어요?
꽃다발?
어.
비누 꽃다발이랑 캔들? 캔들 받았습니다. 아직도 있어요.
어.
저도 똑같이 이십일 년 처음 했던 서스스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저도 딱 그 당일보다 그 전날이었나 했던 리허설이 뭔가 되게 무대처럼 생긴 그런 공간에서 하는 거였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그 핑크펌킨 들어오기 전부터 막 영상으로 그 언니들이 추는 거를 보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던 게 있는데 그거를 실제 그 무대같이 생긴 데서 보니까 더 뭐 너무 멋있어가지고 막 약간 뭔가 그걸 실제로 보는 게 되게 좋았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보니까 그 뿌연 연기 같은 것도 깔려있고 조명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멋지게 때려져 있고 그래가지고 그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때 했던 솔로곡도 다 너무 막 칭찬해줘가지고 <laughs> 아, 세뇨리따. 그때 언니들이 또 제가 리허설 때 막 하는데 너무 막 이렇게 환호성을 질러줘가지고 <laughs> 그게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쇼케 뒤풀이가 가장 기억에 남는.
오.
어, 되게 재밌었어요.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만나, 만남 중에서. 그리고 언니 방송 키고 언니 시청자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 재밌었고.
오.
그때 뭔가 다 좋았었어. 그때 뭔가 딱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야 하고 야 뒤풀이하고 내가 그때 먹었던 뭐였더라, 부대찌개? 음. 아직도 생각나요.
부대찌개를 먹었어 그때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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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찌개도 먹고 곱창도 먹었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곱창 처음.
우리 첫 파티했을 때 그 홍대 파티룸을 빌렸는데 그때 진짜 막 저녁부터 새벽까지 놀았는데 애들이 노래를 틀으면 계속 춤을 추는 거예요. 와, 진짜 얘네 춤 좋아하는구나. 왜냐면 술도 많이 안 마신 상태에서 그냥 노래를 계속 틀면서 춤을 추는데 아, 애들이 진짜 춤에는 진심이구나 해서 그게 되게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저도 같은 건데 이천이십 년 신년에 음. 저는 이제 그게 조금 인상 깊었던 게 그때 이후로 이제 우리가 우리 이제 그럼 삼월달 사월달에 버스킹을 해보자 했는데 코로나가 그때 이후로 저희가 이 년을 만나질 못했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게 제일 좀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다가 말았는데 <laughs> 약간 한편으로는 이 영상을 다 편집해서 올려버리면 뭔가 그날의 기억도 끝나는 것 같아서 뭔가 편집하기 싫은 것 같아요.
핵감수성. <laughs> 뭐가 끝나 도대체?
나 이해 안 돼요.
몰라. 몰라.
저는 제일 자신 있는 춤은 약간 그 춤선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거가 좀 자신이 있는 것 같고, 그냥 반대로 말하면은 막 이렇게 남자 춤이나 막 힘을 빡빡 줘야 되는 거는 조금 어려워서 그거랑 반대되는 예쁜 그런 춤을 좀 잘 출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저는 힙한 느낌의 춤을 좀 좋아하고 뭐 잘 추진 않지만 나쁘지 않다.
두 명인데 이제 윤정 언니는 같이 오래 했어가지고 Party Feel Love 영상을 보시면 tyongeee 버전 보시면 언니랑 둘이 찍은 게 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둘이서 한 번도 안 맞춰보고 이제 그냥 해보자 찍자 컷 하고 했는데 이제 다 주변 반응이 뭐야 둘이 쌍둥이야 막 이런 얘기도 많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언니랑은 약간 뭔가 맞추지 않아도 느낌적으로 맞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완전 지금 그러니까 언니가 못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거 언니가 못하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원래 스타일은 완전 반대였어요. 다혜가 잘하는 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느낌이 잘 맞아서 신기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느낌 살리고 뭔가 이제 남자 춤의 바운스를 낼 때는 아무래도 지윤이가 Domestic도 이번에도 지윤이한테 한번 쓱 그냥 지윤아 그 있잖아 위덴보이즈간 Domestic 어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언니 저 그거 하고 싶었어요. <laughs>
조금 혼자 했던 안무들이 되게 개인적으로 많은데 지금 팀원들하고 같이 하면서 뭔가 단체로 하, 하면 단체로 댄스를 추게 되면 거기에 대한 맞춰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좀 더 안무 같은 것들이 더 정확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더 개선해 나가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협동력 이런 것들을 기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무대 같은 데 서서 남들 앞에서 추는 거 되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좀 관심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실제 사람들이 있는 <laughs> 곳에서 무대도 해보고 싶고 뭐 그렇게 네, 그게 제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저도 행사 같은 것도 가가지고 춤추고 싶고 저희 핑크펌킨 유튜브 수익 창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난 충무를 받고 싶어.
<laughs> 결혼하고 싶구나!
충무, 아, 야 너 충무 때문에 핑펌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니었는데 목표가 생겼어. 어, 아, 이게 장난이야. 그거 진짜 장난이야. 나 결혼, 결혼할 수 없어. 치, 네, 편집.
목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능성이 있는 거 두 개, 조금 불가능한 거 하나가 있는데 가능성 있는 거는 아까 이제 동생즈에서 얘기했던 무대에서 해보는 거. 그러니까 쇼케이스를 항상 약간 스튜디오에서 했었는데 뭔가 무대, 약간 진짜 아이돌 무대 같은 곳에서 지인들도 초대하고 이제 방송도 송출하는 그런 콘텐츠를 한번 짜보고 싶고, 두 번째는 약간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가 돼도 같이 뭐 스포츠 댄스를 한다든지 뭐 약간 같이 살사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우리의 요 관계가 어, 오래 갔으면 좋겠는 게 목표고, 그거는 이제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불가능한데 이거는 꼭 해보고 싶다는 어, 같이 해외에 가서 버스킹하는 거. 어, 그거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어요.
가자. 야, 젊을 때 가야지.
<laughs> 어, 완전 생각났지.
해외에서 하니까 우리 생각났어? 혼자.
반응도 엄청 좋을 것 같고 오히려 한국보다 덜 부담스러워할 것 같고 되게 재밌어서 같이 경험하면 재밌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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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니, 가.
사실 춤은 어디서도 출 수 있어요. 팀은 어디서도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온 시간이랑 그게 있으니까 그냥 언제, 언제 우리가 끝나더라도 그냥 좋은 기억으로 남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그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친구도 인스타 디엠을 네, 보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새로 들어오실 분도 관심이 있으면 인스타 저희 핑크펌킨 검색하면 그 디엠으로 저희한테 이제 리더 언니 통해서 들어오고 싶은 의사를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리더 언니가 알아서 잘 하지 않 <laughs> 어떻게. 음.
다음!
아.
어, 혼자 보고 춤출 수 있는 정도면 될 것 같고, 너무 못 추더라도 리더 언니가
다음! 춤 실력도 춤 실력인데 약간 저희 팀 다 되게 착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잘 어우러질 수 있고 춤에 열정 있고 또 그 스케줄 잡았을 때 책임감 있게 나갈 수 있는 사람이면은 춤을 조금 못 춰도 다 저희가 알려드리니까.
네, 그리고 또 나이는 고등학생은 안 되니까 스무 살 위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구독자가 천 명인데 조회수가 천이 안 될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꾸준히 올라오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봐도 되니까 어, 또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웃겨.
밑에, 밑에 후원 계좌 떠야 될 것 같아.
음.
후원.
<laughs> 저는 그냥 구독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laughs> 그래도 저희 되게 열심히 추고 있으니까 열심히 봐주시면 좋겠고, 어, 저는 댓글을 진짜 많이 보는 편이라서 <laughs> 댓글 이제 영어 말고 한국어 댓글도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우리 한국 사람도 보고 있다면, 어, 한국말로 많이 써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있습니다. 여튼 너무 감사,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도 많이 보낸 것 같은데 너무 고마워요. <laughs>
비록 제가 천 명을 모두 못 봤지만 엄청 잘생기고 예쁘실 것 같다고 지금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멋지고 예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laughs> 달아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사랑해드리겠습니다. 음.
까지 <laughs> 핑크펌킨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커버 댄스, 저희 창작 안무 없이 커버 댄스로만 유튜브 계속 올렸는데 그럼에도 계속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제, 저희 구독자 중에 저희 멤버들 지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멤버들 계속 예뻐해 주시고 그리고 아까 희정이도 말했는데 저희 멤버들 댓글 엄청 좋아해요. 그 댓글 보면서 자기 얘기 나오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핑크펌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일어나, 춤춰!
팀에 남자 멤버가 들어온다면?
음, 남자 멤버.
오.
아, 근데 <laughs> 아, 재미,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뭔가 그런 완전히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약간 프로젝트성으로 몇 번 이제 그냥 한두 번 혼성곡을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약간 원래 꾸려져 있는 남성 댄스팀과 <laughs> 조인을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음. 네.
진이가 팀의 막내잖아요.
네.
팀의 막내라서 좋은 점.
저는 좋은 점? 좋은 점? 뭐가 있지? 아, 네.
음, 그지. 잘해주고.
다 잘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편하게 대해주세요, 다들.
알아서 우리한테 얘기한 거지?
멈추지 않아도 돼 stay. 더는 움직일 수 없도록 깊숙이 스며들어 stay with me, with me. Tonight, stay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stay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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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stay tonight.